자, 그래서 체험주의가 주목하는 인지과학의 성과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제2세대 인지과학에서 우리 마음이 알고리즘 계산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거기에 은유, 환유, 심적 영상, 원형 효과 같은 복잡한 기제들이 작동을 하기 때문에 저 말은 뭘 함축합니까? 비법칙적이란 말은 예측 불가능한 말을 함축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왜 인간의 마인드가 예측 불가능한 것일까? 저런 비법칙적인 기제들이 항상 작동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우리는 상당히 친숙한 사람들에서 많은 것을 아는 것처럼 얘기하지만 그 마인드를 현재 접속할 수 있거나 읽어낼 수 있는 장치는 인지과학자에게도 없고 저에게도 없고 여러분에게도 없습니다. 알 수 없죠. 타인을. 타인의 지금 두뇌 작동 방식을 직접 접속할 방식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이 부분은 제4강, 3강 부분에 가서 다시 한번 이게 철학적으로 뭘 의미하는지 다시 한번 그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지과학이 알아낸 두뇌에 관한 기본적인 사실입니다. 지금 뭐 저 정도의 사실이야 뭐 거의 상식에 가까운 게 돼서 뭐 특이사항이 없는 내용입니다만 대체로 인지과학이 아는 두뇌의 특성은 이렇죠. 1400g, 여성이 1250g 평균 정도입니다. 왜 차이가 나는지, 저 차이가 또 무슨 차이를 함축하는지 그거는 저도 정확히 모르겠고 인지과학자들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적어도 지능면에서 차이를 내는 것은 아니라는 건 분명해 보여요. 그러나 저 두뇌 차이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는 잘 밝혀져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800억 개의 신경세포와 수조 개의 시냅스. 저건 사실 추정한 수치지 누구도 정확히 모릅니다. 어떤 사람 일설에는 지금 신경세포는 140억 개고 교질세포까지 포함하면 800억 개 아닐까. 뭐 설이 갈리고 그러는데 아무튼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세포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또 수조 개의 시냅스. 시냅스는 신경세포와 신경세포를 연결하는 장치들입니다. 그러니까 세포 수도 어마어마하게 많지만 그것이 A세포하고 B세포, B세포하고 C, C하고 D 이 연결되는 방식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아무튼 지금까지 인간이 경험한 우주에서 가장 복잡한 구조물이 두뇌입니다. 우리가 모두가 이 지구상의 가장 복잡한 구조물들을 하나씩 지금 날마다 지금 운반을 하고 있는 셈이죠.
조직은 굉장히 유연하다고 합니다. 저도 실제 보지 않았는데 제가 들리는 바에 의해서 이게 추정해 보면 젤리뽕 정도가 아닐까. 그러니까 저 혼자 근들근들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무너지진 않아요. 숟가락으로 뚝 뜨면 떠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민감한지 이 산소 공급 3분 중단되면 신경세포가 사멸하고 한 번 사멸한 신경세포는 다시 복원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두개골로 잘 쌓여 있는 것도 중요하고 또 산소 공급을 많이 그 3분 인터벌을 넘기지 않는 것도 대단히 중요하고, 오늘 제가 본 그 기사에는 두뇌의 무게는 우리 지금 신체 전체 체중의 5% 정도인데 혈액량은 거의 15%를 차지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전체 혈액량의 상당 부분이 지금 두뇌 부분에 몰려있는 셈이죠. 그만큼 혈액의 필요성도 큰 기관이고 굉장히 또 중요한 기관이라는 게 분명해 보입니다. 두뇌 자체는 아무런 지각도 못합니다. 두뇌는 우리의 모든 지각을 다 프로세스하죠. 색성향, 미촉법, 그러니까 촉각, 미각, 후각, 촉각 다 프로세스하는데 두뇌는 정작 아무 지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젤리뽕 같은 것을 숟가락으로 떠내도 두뇌는 아무것도 못 느낍니다. 근데 언제 한번 제가 뭐 학교에 가서 요 소개를 했더니 그 중학생이 나한테 한번 그런 물어보더라고요. 아, 가끔 이렇게 머리가 아픈데 이게 뭡니까? 그러더라고. <laughs> 그건 머리가 아픈 거는 이제 그 학생 생각에 머리 아픈 게 이게 두뇌 아픈 게 아니고 뭡니까? 이 말인 것 같은데 두뇌가 아픈 게 아니죠. 두뇌는 지각할 수 없습니다. 두뇌하고 지금 이 두개골 사이에 압력 관계나 주변이 지금 변형이 생겨서 통증으로 프로세스를 하는 거지 두뇌 자체가 지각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튼 지각은 안 되는 걸로 돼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부분은 이제 크게 두 가지입니다. 두뇌가 분업을 한다는 겁니다. 지금 그건 상식이 돼서 다 아시죠? 각각의 두뇌 부위가 어떤 어떤 역할들을 맡고 있다는 것. 또 하나는 두뇌가 성장을 한다는 겁니다. 날 때부터 현재 그 지적 능력을 갖고 있는 게 아니고 날 때는 그냥 덩어리입니다. 그런데 이게 성장을 하면서 기능이 분화해서 발현되는 것이죠. 그래서 크게는 두 갈래입니다. 이게 두뇌가 영역별로 어떤 역할을 맡아서 하고 있다는 것. 또 하나는 두뇌가 이 마치 식물처럼 성장을 하면서 비로소 기능을 갖게 된다는 것. 이 두 가지가 이제 철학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그 두 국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이 분업을 한다는 것도 이게 좀 이제 복잡한 얘기긴 합니다만 아주 이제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면 주된 기능을 맡는 데가 있는데 그 부위만이 단독으로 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다른 것이 연결되어서 보조적인 조건이 됐을 때 이게 어떤 기능을 프로세스한다 그런 말이지, 어떤 영역이 독립적으로 그렇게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우리 몸하고 연결되어 있고 또 환경하고 연결된 상태에서 이 작동을 하는 것이죠.